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기사 내용은 인기 학생들이 바로 취업을 시작하는 대학, 그리고 청소년의 에너지 드링크, 여러분의 자녀는 안전한가요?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소식은 최근에 미국에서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취업 보장 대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대학 졸업 후 취업 걱정이 큰 문제인데요. 미국에서는 이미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한 대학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협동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대학들인데요. 이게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협동 프로그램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학생들이 학업 중에 정규직 유급, 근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보스턴에 위치한 Northeastern University를 살펴보면 학생들은 학업과 최대 십팔 개월간의 정규직 근무를 번갈아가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 덕분에 학생들은 졸업 전에 이미 실무 경험을 쌓고 이후 취업이 훨씬 수월해지는 거죠. 이 대학의 합격률이 높아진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때는 안전한 선택지로 여겨졌던 대학이 이제는 아이비리그 대학과 맞먹는 인기를 자랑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필라델피아의 드렉셀 유니버서티, 애틀랜타의 조저텍 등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끌면서 몇 가지 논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점점 더 비싸지는 학비입니다. Northeastern University의 연간 비용이 이제는 거의 구만 달러에 육박한다고 하네요. 예전에는 중산층이나 노동계층 학생들에게도 접근 가능했던 학교가 이제는 그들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또한 모든 학생이 자신의 전공에 맞는 협동 과정을 찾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노시스턴의 경우 학생 중 삼분의 일이 협동 과정을 통해 자신이 원하지 않는 직업을 발견하고 전공을 바꾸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그램이 주는 이점은 분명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대학 시절에 인턴십을 한 번만 경험해도 졸업 후 취업 확률이 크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협동 프로그램은 인턴십보다 더 긴 기간 동안 실제 업무를 경험할 수 있어 졸업 후에는 기업에서 바로 필요한 인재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노시스턴 졸업생인 놀런 팔럭은 협동 프로그램을 통해 보스턴의 레스토랑 소프트웨어 회사 토스트에서 정규직 엔지니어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십 주짜리 인턴십만 했다면 이렇게 깊이 있는 업무 경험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협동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학비 부담이 큰 미국에서 학위의 가치를 높여주는 동시에 졸업 후 취업을 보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이 더 많이 확산된다면 졸업 후 취업난이 조금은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두 번째 소식은 많은 청소년들이 즐겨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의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학교에서의 문제와 관련된 심각한 이슈가 있어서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나 청소년 여러분들 모두에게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최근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다룬 내용을 바탕으로 한국 상황과도 비교하며 이야기해볼게요. 먼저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서 에너지 드링크가 얼마나 인기를 끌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사실 미국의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는 에너지 드링크를 마치 물처럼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에너지 드링크 소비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있을까요? 교사와 학교 관리자들은 학생들이 늦게까지 공부하거나 게임을 한 후 에너지 드링크로 하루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잠을 깨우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수업 중에도 계속해서 마셔야만 하는 일종의 습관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수업 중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심지어 발작까지 일으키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소아과 학회에 따르면 청소년들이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카페인 양은 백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됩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소년들에게 인기 있는 에너지 드링크인 에이엘에이엔아이 누에 십이 온스 캔에는 무려 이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청소년들이 하루에 섭취해야 할 양의 두 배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높은 카페인 섭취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심박수가 빨라지고 불안감을 느끼며 심한 경우에는 발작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뉴욕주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에너지 드링크를 마신 후 발작을 일으킨 사례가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이처럼 카페인 과다 섭취는 청소년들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 예로 미주리주에 사는 십칠 세 제클린 로저스는 에너지 드링크에 의존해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하루에 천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을 섭취하면서 심장이 쿵쾅거리고 머리가 아픈 증상을 겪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딸의 카페인 중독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건강을 해치는 심각한 중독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 문제를 조용한 위기라고 표현합니다. 에너지 드링크는 일반 소다보다 두 배 이상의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으며 식품의약국의 규제를 받지 않아 포장에 카페인 함유량 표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은 수면 부족과 높은 스트레스로 인해 이런 음료에 더욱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청소년들의 에너지 드링크 소비가 늘어나고 있으며 비슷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청소년들이 공부나 게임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카페인에 의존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님들께서는 자녀의 에너지 드링크 소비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청소년들의 에너지 드링크 소비와 그로 인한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나 주변 청소년들이 에너지 드링크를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